마초남네 닭장입니다. 이것은 아, 요렇게 닭들이 뛰어놀고요. 저희 마당에 요렇게, 예, 이동식으로 닭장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 견인고리에 끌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. 요즘 유튜버를 어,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얘네들 닭장 그 청소 이런 걸 좀 제대로 못 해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얘네가 편히 잘 수 있게끔 닭장 청소를 하겠습니다. 와, 날도 더운데 오늘 쎄 빠지게 청소했네요. 아, 오늘 대다 더운 날씨에 청소하려니까. 자, 청소된 닭장을 이렇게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. 저 사각에 보이는 거는, 어, 사각망은 아이들이 포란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그래, 그래서 포란하는 애들은 저 안에다가 징역을 보내놓는 거예요. 더 이상, 어, 더 이상 그 새끼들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포란하는 애들은 그냥 저쪽에다가 한, 한 삼 일만 집어넣으면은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하고, 어, 포란을 포기를 해요. 그래서 저 안에다 이렇게 그 이동식 닭장 속에다 저렇게 만들어 놨어요. 이놈은, 이놈은 누가 청계라고 줬는데, 청계라고 새끼 때 줬는데 청계가 아니에요. 저거 족보 없는 놈 같은데, 그래도 일단은, 아, 키우던 거니까 그냥 꾸준하게 키우고 있어요. 이상은, 어, 마초남네 닭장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? 그리고 새로운, 어, 영상으로, 어, 제가 여러분들 또 찾아뵐 테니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